저가 면허를 딸 때는 십 대 중과실이라고 그랬었거든요.
아, 옛날, 옛날 사람이시네요.
예. 근데 요즘에 아 지금 십이 대 중과실이라는데 네.
저때 십, 십이 대였는데 십이 대, 그죠? 예. 그쵸, 그쵸. 원래는 이렇게 형사법으로 처벌이 되는데 너무 이제 과실범이 많고 범죄자가 양산되면 안 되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이 생겨서 십이 대 중과실, 중한 과실이 아닐 경우에는 조금 봐주자.
네. 음. 음.
봐주는 조건으로 운전자, 아, 자동차 보험을 가입하게 되면 이제 보험사에서 다 보상이 되니까 요런 것들 정도는 민사적으로 다 해결하고 형사까지 책임을 지게 하지 말자.
음. 십이 대 중과실에 해당하지 않으면 보험사끼리 해결해도 된다라는 게 법이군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쉽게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아, 네. 그렇군요. 그러면 어떤 경우에 경찰서에 신고를 해야 될까요?
아, 그래서 경찰에 신고하게 되면 결국은 형사법적으로 가겠다라는 의지로 보일 수가 있죠.
네. 네. 음. 네네네.
뭐 신호위반, 뭐 과속, 음주운전, 무면허 뭐 이런 것들이 다 일반적으로 아, 이건 좀 잘못했다 라는 것들이 십이 대 중과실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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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잘못된.
그래서 이런 의심이 든다라고 하면 신고하시는 게 좋아요. 기본적으로 좀 과실이 크고 많이 다쳤다라고 하면 일단 신고하는 게 좋고요.
음.
왜냐하면 어쨌든 잘못을 했으면 좀 처벌은 받아야겠죠. 그러기, 예, 그러고 형사법적으로 가야 되는 이유는 나중에 좀 민사로 끝나, 끝나고 돈을 좀 보상이 덜 됐다라고 했을 때 형사 절차를 가면서 합의금, 형사 합의금이라고 하죠.
잘 받아야죠. 음. 음.
형사 합의금으로 좀 추가적인 보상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뭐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음. 네네.
그리고 또 한 가지가 또 이제 상대방이 보험에 가입하지 않았을 때, 이때는 보험사에서 이제 보상이 안 되잖아요.
음.
그때 형사법적으로 걸고 넘어와서 보상을 또 추가적으로 받아야 됩니다.
음.
그리고 또 한 가지가 그 상대방이 또 이제 도망갔을 때 뺑소니죠. 이제 상대방 잡아야 되니까 당연히, 당연히 신고를 해야겠죠.
아. 네네네. 네네네.
그리고 또 하나 또 말씀드릴 게 다 블랙박스 다 달고 있잖아요.
음. 음.
달고 있는데 간혹가다 안 다시는 분들이 진짜 많아요. 상담 오시는 분들이 진짜 많은데 블랙박스 안 달고 그리고 인적이 드문 도로라서 목격자가 없어.
음.
그럼 이 사람이 나중에 딴소리 할 수 있잖아.
그렇죠.
사진부터 찍고 바로 경찰 불러야지만 나중에 증거가 확보되고 딴소리 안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아. 네네네. 아.
네.
네, 정리하자면 첫 번째는 십이 대 중과실에 해당되는 경우, 두 번째는 보험에 가입되지 않았을 경우, 세 번째는 뺑소니 사고의 경우에 네, 경찰서에 신고를 해야 된다.
네, 그죠. 네네. 네, 그쵸. 그쵸, 그쵸.
아, 세, 크게 세 가지로 정리해 볼 수가 있고, 그러면 반대로 어, 경찰 신고 없이 처리할 수 있는 사건도 있나요?
네네. 네. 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건 십이 대 중과실도 아니고 그냥 단순한 사고다, 접촉사고다 라고 하는 것들은 굳이 형사법적으로 처벌할 필요 없으니까 경찰에 신고하실 필요는 없고요.
네. 음, 네. 음, 음. 네네네. 음,
교특법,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에 따라서 요거를 경찰에 신고를 해봤자 처리 안 해줍니다.
음, 음. 아,
예, 그렇기 때문에 경미한 사고 이럴 때는 신고를 좀 안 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 네네네네. 네.
그리고 또 당사자가 원만히 합의됐을 때 이런 것들은 그냥 우리끼리 뭐 아는 사이기도 하고 서로 넘어갈 수 있는 일인 것 같다.
음, 음, 네.
그럴 때는 이제 신고를 안 하셔도 됩니다.
음.
다만 지금이야 합의가 되지만 나중에 딴소리 할 수 있으니까 뭐 서약서를 받아둔다든지 녹음을 해둔다든지 그런 상황이 필요하겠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어,
그리고 아예 보험사에 신고 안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게 뭐 업무를 하다가 뭐 보험료 할증이 거- 걱정되거나 뭐 회사에서 또 사고가 나면 또 안 되는 그런 사정들 있잖아요.
음. 아. 그렇죠.
근데 되게 경미한 경우에 한정하겠죠.
음, 음.
뭐 그럴 때는 보험사 처리 안 하고 보험료 하는 것보다 내 사비를 털어서 수리해 주거나 문제는 없죠.
음. 음. 그렇게도 법적으로 문제가 없나요?
네.
아.
근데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연락처는 받아주시고 딴소리 할 수 있으니까 네, 그거는 다 지켜주셔야 됩니다.
음, 음. 아, 이제 마지막으로 경찰에 신고할 때 주의해야 될 점이 있다면 어떤 점이 있을까요?
네네. 네. 네네. 일단은 본인이 좀 억울하다 생각을 해서 무조건 신고하는 경우도 있어요. 이게 원만히 합의될 수 있으면 솔직히 좀, 좀 서로서로 좀 좋게 좋은, 좋은 게 좋은 거니까 잘 끝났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거든요.
네. 음. 네.
그런데 신고를 했다가 상대방이 무조건 잘못했다 신고했는데 백 대 영이 잘 나오지 않는다 말씀하셨잖아요.
음. 음.
나도 잘못한 부분이 밝혀질 수 있어.
그렇죠.
그러면은 신고한 사람도 벌점도 받고 범칙금도 받고 면허 정지가 될 수도 있어요.
네. 그렇죠.
뭐 그런, 그런 식으로 될 수 있어요.
정지까지요?
사십 점 넘어가면 정지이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어, 예상, 예상치 못한 피해를 받을 수도 있고요.
아. 네네. 네.
그리고 경찰에 신고하게 되면은 신고자이기 때문에 경찰서에 가서 조사를 또 해야 돼요.
그렇죠.
그러면 또 시간 내서 가야 되고 예상치 못하게 시간이 길어질 수도 있고, 뭐 일례로 저 의뢰인들 분 중, 분 중에는 경찰서에 갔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서 예상했던 시간보다 오래 걸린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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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미팅에 늦고 뭐 이런 경우도 있고, 그리고 경, 그렇죠, 그렇죠.
네네네. 그렇죠. 그럼 비즈니스적으로 좀 손해가 있을 수 있잖아요.
예, 바쁘신 분들은 그래서 넘어가신 분들이 많이 있어요.
네. 음.
그리고 이제 경찰 조사 이제 잡는 과정에서 경찰이 이날 나오라 했으면은 사실 변경할 수도 있거든요.
음.
근데 약간 아, 무섭기도 하고 경찰에서 오라고 하니까 아, 중요한 약속이 있는데 아, 가겠습니다라고 하고 중요한 또 약속도 미팅에 캔슬도 시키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일정상 좀 이제 손해를 발생할 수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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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래서 좀 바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그런 것도 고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네. 음. 네. 그래서 사고 나면 어, 이런 강릉에는 이런 캐치프레이즈가 있더라고요.
네. 아, 그렇죠, 그렇죠.
사고가 나면 일일구에 신고하든지 아니면 일일이에 신고하든지 아니면 법무법인 소울에 전화를 하라라는 이런 강릉 지역의 어, 문화가 있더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일단은 예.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죠. 이게 또 좀 더 이게 활성화가 돼야 되는데.
네. 네. <laughs> 네네네.
왜냐면 저희가 딱 상황을 보고 굳이 신고해야 되는지, 보험사에 처리해야 되는지 그런 거 저희가 봐드릴 수 있으니까 아, 좋은 활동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네.
<laughs> 굉장히 많은 활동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아, 네네.
네, 그래서 이 지역에 정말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계시는 변호사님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더 열심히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혹시 재밌는 사례 있으면 한번 소개해 주시면.
네네. 아, 네. 그렇죠. 이게 저도 이제 그렇죠. 미리 준비했죠, 제가. 미리 준비했는데 또 BMW MINI에서 오셨다고 하시니까 제가 기사를 또 검색했어요.
<laughs> 네, 네네, 네네, 네,
기사가 재밌잖아요. 이게 얼마 전 올해 삼월 달에 포천에서 있었던 일인데 이제 그 인접한 시간, 인접한 장소에서 비엠더블유가 벤츠랑 충돌해서 사고가 난 거예요.
음, 네, 네, 네.
어.
아까 그 말씀드렸던 사례 중에 당사자가 원만히 합의를 했기 때문에 그냥 우리끼리 보험사에 처리하자라는 식으로 해서 경찰 신고를 안 했어요.
네. 음. 음. 네.
결과적으로 에어백이 터지면서 이 첨단 시스템이 있더라. 전 몰랐는데 자동으로 경찰에 신고가 된다네요.
네. 그렇죠. 저희 에스오에스 기능이 있죠.
미, MINI에도 장착되어 있는 건가요?
가 되나요? 아, 당연하죠.
역시 MINI 좋은 차군요.
네.
역시 <laughs> 그래서 신고가 됐어요.
<laughs> 네.
그래서 경찰이 신고가 자연스럽게 됐기 때문에 상황을 봤어요. 근데 아무래도 이상하잖아요.
어.
포천에 인접한 시간 장소에서 또 운전자도 젊었어요.
음.
이분들이 굳이 술도 안 먹었는데 사고 난 게 이상하다.
음. 음.
파기 시작했죠. 서장님이 어, 정밀 지시해라, 정밀 수사해라 라고 한 거여서 알고 봤더니 이 사람들이 악의적인 숨겨진 의도를 갖고 보험사에만 신고하고 경찰 신고 안 한 거죠.
아.
이것들이 요새 이제 첨단, 그쵸, 악용한 거죠.
그걸 악용하는, 법을 악용한 경우네요.
그래서 원만한 합의에 의해서 경찰 신고 안 할 수 있다.
음.
제가 설명드렸던 그거를 이제 악용하신 건데 악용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음. <laughs> 어.
첨단 장치로 다 신고가 되고요. 제가 보험 사기 사건도 많이 해봤는데 요새 보험사에서 이게 지출이 많다 보니까 꼼꼼하게 상황을 보고 고발장을 엄청 날립니다.
네. 음.
그래서 약간 오해의 소지가 있어서 저도 무혐의 받은 적은 있는데 오해의 소지가 있으면은 경찰 조사 받고, 심지어 저 이거 전 사건은 검찰 조사까지 갔어요.
음. 음. 네.
애매해서 이게 진짜 의도성이 보이냐 아니냐에 따라서 보험 사기가 되냐 안 되냐가 되잖아요.
와. 네. 네네네.
요거 보험 사기는 고의범이기 때문에 그런 의도를 수사기관에서 포착을 해야 돼요.
음.
그러게 오해받을 수 있기 때문에 오해 사지 않으시려면 그럴 때도 경찰에 신고하는 게 좋겠네요.
네. <laughs> 야, 진짜 재밌네요, 변호사님.
아, 그렇죠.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오늘 이렇게 바쁘신데, 어, 시간 내주신 법무법인 소울 이현우 변호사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네네. 네네. 아, 네. 아, 저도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여기는 강릉 미니오션입니다.
미니오션입니다.